네, 반갑습니다. 선인입니다. 아, 이번 시간 병오년 어, 임수일간 했었죠. 편재라는 새로운 시장, 어, 새로운 영역, 새로운 시도로 모험을 떠나자가 이제 임수일간이었고, 자, 이번 시간 경금일간인데 편관이에요. 이제 편관, 편재, 편인, 이 편자가 들어가는 건 속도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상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길신격이라고 하죠. 길신, 이제 식신, 정재, 정관, 정인 이런 어, 십성들은 속도가 완만해요. 그래서 큰일이 날 수가 없어요. 왜? 속도가 안 빠르니까. 어, 브레이크가 딱 작동하면 되거든요. 근데 편자가 들어가는 거는 급작스럽게 급가속이 됩니다. 어, 급가속으로 나한테 올 수도 있고 <laughs> 내가 갈 수도 있고, 음, 편재는 내가 가는 거예요. 그런 새로운 모험의 시작을 내가 빠르게 가려고 하는 거고, 경금 같은 경우는 편관이잖아요. 이거는 관은 관성이나 인성은 내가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나한테 속력이 빠르게 오는 거잖아요. 어, 그럼 나는 <laughs> 도망가거나 어, 어떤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수단이 좀 생겨야 되겠죠. 그 수단이 생기지 못하면 급작스러운 어, 이제 뭐 부딪힘, 음, 사고, 어, 뭐 이런 게 이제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경금일간 같은 경우는 속도가 빠르게 온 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어, 이제 금생수 수극화로 해결하느냐, 식신제살이는 뭐 상관합 상관대살이던, 아니면은 누가 사람이 좀 도와줘서 어, 합살로 해서 살을 막아주는 거죠. 사람이 막아줘서 인적 네트워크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어, 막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몸빵하는 거죠. 어, 지지근이라든지 뭐 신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제 지지근이 강하거나 어떠한 문제라든지 그런 큰 난관에 대해서 어, 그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어, 좀 실패하더라도 다시 굳건하게 일어서는 그런 걸 이제 근기라고 하는데, 내년에는 편관이 지지에 오화를 달고 이제 지, 깔고 왔어요. 그리고 인프라를 깔고 왔다라는 거고. 음, 근데 병화가 그런 오화라는 인프라는 굉장히 강력한 인프라예요. 어, 그래서 이 병화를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는 어, 화생토 토생금으로 통관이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그냥 받아들이느냐, 수용하느냐, 또는 어, 병오라는 거를 어떻게 좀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어, 컨트롤해서 뭐 좀 모양을 만들어줘서 무한 팽창, 전체적인 팽창, 전체적인 확장, 어, 이제 무차별화, 어, 확산되는 걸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지. 그 경금일간 같은 경우는 자신만의 틀이 항상 강한 사람들이에요. 음, 금 자체가 구분 분별하는 거잖아요. 근데 화가 오게 되면 그 부분 분별이 분별한 것들이 확산되면서 퍼지는 거죠. 그러면 그 틀을 어, 유지하기가 힘든 어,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을목도 그렇고 천간의 병화도 그렇고 화운동하거든요. 화는 퍼지는 거잖아요. 어, 퍼지는데 어떤 영역 안에서만 토루에서 그 영역 안에서만 니네끼리 막 어, 어떤 짓을 하던 막 놀아라고 이제 하면 상관이 없는데, 토가 없게 되면 어, 내가 쳐놓은 경계가 무너진다라는 어, 그런 의미도 되는 거라서 이제 갑작스러운 흐트러짐이 생기고 어, 절차가 무시되는 어, 그렇게 절차가 무시돼서 나한테 관이라는 건 제삼자들인데 관객도 되는 거고, 이제 비견 겁재라는 거는 대상이 정해져 있어요. 어, 너라고 지칭할 수 있는 그 타자라는 인식인데, 관이라는 건 타자들이에요. 그들이에요. 그들이 세 명만 모이면은 어, 그들만의 어떤 어, 뭐 관습이라고 할까? 그들만의 규칙을 만들잖아요. 롤을 만들죠. 어, 그 롤들이 나한테 강요를 하는 거야. 그 롤. 세 명이서 야 이거는 저거야 라고 했던 거를 나한테 떠밀면서 너도 이거 해야지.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어, 두 명이, 그러니까 내가 혼자 있는데 두 명이 그렇다고 하면은 내가 <laughs> 쫄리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이 관이라고 하는 건 그들만의 관습이에요. 그래서 관성은 어, 이제 인적 관리가 주 목적이고요. 관성 자체는 어, 이제 재성 자체는 물적 관리가 주 목적이에요. 음. 그래서 인적 자원 관리에 포함되어 있는 인사팀에 있으신 분들은 관성이 강하신 분들, 관성이 있으신 분들, 어, 총무팀에 있으신 분들은 어, 재가 더 강하겠죠. 어. 하여튼 편관이라는 좀 나한테는 맞지 않는, 나한테 강요되고 어, 그런 그 편관이 이제 월주에 있으신 분들은 보통 군대도 일반 군대 잘 안 가요. 어, 해병대라든지 뭔가 조금 더 더 보스 기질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좀 더 강하고 어, 그들만의 규칙이, 특수한 규칙이 설정되는 쪽에 더 쏠리게 되고, 그리고 빠르잖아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나를 빨리 드러내려고 해요. 그래서 뭐 제복 입는 직업 또는 모자 쓰는 직업 또는 특수한 직업, 어, 요런 데 더 꽂히는 어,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 기질이라는 거는 어, 이제 절차상으로 해서 상 절차상으로 해서 내 명령이 절차에 따라서 뭐 사장 사장한테 뭐 부장 지나서 그다음에 과장 지나서 뭐 이렇게 부하 직원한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이렉트로 내려가는 어, 바로바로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그래서 스타트업이라든지 그런 것도 편관의 한 종류입니다. <clears throat> 자, 내년에 편관운이 왔어요. 그러면 어려운, 어, 그런, 그러니까 지금 을사년 같은 경우에도 어, 경금일간 같은 경우는 정재죠. 내가 갖고 싶은 거, 내 거를 위해서, 경제적인 활동을 위해서 지지에 사화니까 이것저것 확장했단 말이에요. 어. 근데 내년에 그 확장했던 글이 천간에 뜨죠. 그러면 그런 확장했던 것들에서 어, 급작스러운 문제나 난관들이 어, 이제 나한테 쏟아진다. 나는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할까가 이제 내년의 이슈고, 그런 어려움 난관들이 생겨날 때 굳건하게 꾸준히 진행을 한다면 정미년에 어느 정도 패턴이 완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재성이라는 거는 예측이에요. 어, 예측을 몇 번 하다 보면 그게 프레임, 어, 완전 체계를 잡아갈 수 있죠. 어, 그래서 내년 병오년의 상반기 어, 월로 따지면은 아, 그래도 어, 팔월까지는 갈 것 같아요. 이월부터 팔월까지 병화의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어, 여러 가지 난관이나 문제점들, 그런 게 계속적으로 문제가 하나 해결하면 하나로 넘, 또 하나가 생기고, 그 하나가 생겨서 또 두 개가 생기고, 두 개 중에 하나 해결하니까 또 세 개가 생기고 막 이런 거예요. 어, 그게 드러나요. 병화처럼 이렇게 드러나니까 경금으로서는 어, 그런 드러나는 거에 대해서 음, 관성이잖아요. 사람들이 다 그걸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어, 냉정하게. 너 이거 잘못해봐라. 너 문제가 되기만 해봐라. 근데 문제가 튀어나왔어요. 이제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계속 경찰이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죠. 어, 그런 어려움에 어, 이제 봉착을 하는데, 편관이라는 거는 나쁘다 좋다가 아니에요. 그냥 힘들다예요. 어, 힘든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어, 어떤 일이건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그 힘든 시기를 잘 버텨내죠. 그래서 내년에는 버텨라. 어, 경금은 버티는 것도 잘 하긴 해요. 십천간 중에 버티는 거는 경금이 제일 잘합니다. 어, 그래서 버텨야 된다. 그리고 함부로 그 문제를 완전히 없애버리거나 그러면 또, 또 그걸로 인해서 더 많은 문제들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어, 좀 이제 수성하는 개념이 더 중요하다. 공성은 어, 어, 힘들다. 어, 수용하거나 받아들여서 어느 정도의 간접적인 대처라든지 그냥 어, 욕 먹고 있어라. 괜히 또 욕 안 먹겠다고 막 변명하고 막 나대면은 더 나쁜, 더 어, 그런 어, 그런 사람들이 몰려온다 <clears throat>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화 자체가 경금한테 욕지잖아요. 명예성을 좀 드러내고 싶어요. 욕이라는 거는 기득권층에 들어가고 싶은 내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옷도 벗고 화장도 이쁘게 하고, 왜? 사람들이 봐주고 나를 유명하다고 해야 되니까, 유명하게 해야지만 내 연예인 그런 스타덤에 나도 오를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그 선발하는 그런 프로그램들 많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이제 연습생들, 예, 다 욕지의 그런 환, 욕지에서 이제 로그로 가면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잡힌 거고, 제왕이면은 이제 스타의 반열에 오른 거죠. 그래서 기득권층에 들어가고 기존 사회에 편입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근데 관성이잖아요. 나의 명예성 또는 관객들한테 나를 보여 드러내고 싶어 하는 거, 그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천간에는 어려움이 딸라, 따르는데 그 기반에는 나의 명예성을 드러내고 싶은 게, 또는 나의 그런 가오 또는 나의 그런 뭐 유명세를 드러내고 싶은 것 때문에 문제가 더 발, 불거질 수 있다는 거. 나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야 라고 해서 차를 샀는데 이게 할부금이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이제 재생살인데, 그거에 이제 내 명예나 내 막 그 명품으로 막 치장해서 나 사람들이 막 나를 부러워하기도 하고, 와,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근데 안으로 봤더니 어, 쥐뿔 개뿔도 없다라, 뭐 그런 식의. 어, 근데 내년에는 그런 어, 사람들로부터 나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욕망이 커지면서 그것들로 인해서 내가 그들의 따가운 시선도 받을 수 있고, 음, 그들의 어떤 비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 근데 내 그 시기만 잘 버텨내면 정미년에 어, 드디어 나의 그런 일, 쟤는 이제 아예 기존 세력으로 편입이 된 그런 어, 문서를 받잖아요. 어, 그런 인증을 받는 거죠. 자, 그래서 내년에 경금일간 같은 경우는 유튜브라든지 또는 방송통신이라든지, 병화가 방송통신 또는 뭐, 어, 이제 보여지고 드러나는 거니까. 어, 그래서 내년에 상 이월에서 팔월 정도 그 유명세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비난과 또는 어, 시기 질투도 받을 수 있겠죠. 어, 구설에도 오를 수 있어요. 관성운에 구설이 오르거나 또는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좀 어, 시니컬함, 냉소적인 부분들이 나한테 올 수 있어요. 어, 그건 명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명을 좀 봐야 되고, 하여튼 관이라는 거는 간판이에요. 간판. 내 명예, 어, 또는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하게 하는, 어, 그런 게 다 관성입니다. 내 브랜드, 어, 내 브랜드 평판이죠. 브랜드 평판을 이제 현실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막 이슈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 이슈가 되면 좀 사람들 의식하게 되잖아요. 내가 어떤 뭐 유명세를 탔어요. 그러면은 나 알아보는 사람도 있고 그냥 쓰레빠지 찍고 어, 대충 입고 못 나가잖아요. 왜 쳐다보니까 어, 연예인들 연예인병이라고 하죠. <laughs> 어, 내년에 연예인병이 걸릴 수도 있는 병오년 어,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경금일간 같은 경우 내년 운세가 극과 극이겠죠. 이 편관이라는 부분, 어, 관성이라는 부분을 잘 활용하는 명이라면 뭐 인성으로 소통하던 아니면은 어, 뭐 수가 많아서 식상이 또는 이 관성들, 어, 타자들을 막 가르치고 교육하는 게 이제 상관경관이든지 식신제살인데, 그렇게 내 일이 많아질 수도 있는 거고, 또는 내 명예성이라든지 브랜드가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대신에 이 관성이라는 건 책임감도 되고 부담도 돼요. 음. 나 자꾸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어, 내가 뭐 하는 거 나 안 보이 안 보이게 해가지고 딱 했었는데 그게 이제 다 밝혀지니까. 그래서 어, 이제 좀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진다. 어, 어디 가나 어, 시선에 대한 압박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천간을 조금 더 더 어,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는 거는 제가 써놨는데, 그리고 내년에 이제 드디어 양인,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유금이, 지지 유금이 양인이거든요. 양인이라는 거는 경쟁자도 되고, 타, 나와는 다른 이질적인 사람들, 나와는 동질감을 못 느끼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렇게 편관이 천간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 겁재들이 나의 어려움을 갑자기 도와줘요. 어, 갑자기 도와주면서 신금이 양인합살이라고 하는데, 천간 신금이 병신합을 해주면서 어려운 문제들을 어, 이제 겁재가 어, 도와주는 명들이 내년에는 가장 바람직한, 어, 사람, 이 관성이라는 거는 어, 인적자원 관리라고 그랬잖아요. 그 인적인, 어, 인연적인 도움을 받는 시기가 내년입니다. 그래서 어, 명주에 신금도 있고 병화도 있어요. 근데 어, 이제 병화가 내년에 딱 오잖아요. 그러면은 내 프로그램 자체에 문제되는 사항들을 신금이 엄청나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무토일간도 마찬가지고 갑목 편관이 올 때 기토가 잡아주는 게 제일 바람직해요. 음. 그래서 편관운에 이 사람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 겁재라는 거는 내가 남자면 여자가 겁재이고, 아니면 내가 한국 사람이면 신금은 미국 사람도 되는 거고, 음, 나랑 규칙이나 법칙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병화가 올 때는 나한테 어려운 규칙이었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한테는 그게 굉장히 어, 쉬우, 쉽고 상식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래서 일단 신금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아, 라고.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밑에 다 해야 되는데, 하여튼 요거는 그냥 어, 읽어보시면 되고, 나 다음 시간 정도에 이제 임수일간도 마찬가지로 천간에 이렇게 좀 나눠서 하는 거는 이 천간에 있는 부분들을 지지로 그냥 똑같이 옮겨서 보셔도 되는데, 거기에는 어, 형충파해라는 부분, 이제 또 복합적인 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빼고 그냥 지지도 같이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경금일간들은 어, 힘든 운이다. 어, 빡세다. 빡셈을 잘 버텨내면 그거에 대한 응당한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다음 시간에 경금일간 한번 이 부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임수일간도 마찬가지고. 네, 이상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